가면 되니? 갈까? 어, 지문은 이거 아니야. 이건 아니고. 뭐부터 갈 거냐면, 뭐부터 갈 거냐면, 잠깐만. 뭐부터 갈 거냐? 유리가 어렵거든? 십사 다시 사가 굉장히 어려워. 십사 다시 오부터 갈게. 십사 다시 오십육을 조지고 앞으로 돌아갈게. 자, 갈까? 됐습니까? 가면 된다, 그죠? 한 번만 더 체크. 아, 저 빨리 저게 있어야 되겠네. 간다. 간다. 갈게. 자, 얘는 따로 정리는 안 해준다. 갈게요. 간만에 분필 잡았다. 관대 주격이다, 그자? Words까지. 수식. 문화적인 상황에서, 원래 뭐 context 하면 맥락인데 여기서는 상황에서. 근데 어떤 상황이냐? Require, 필요로 하는 상황이야. 요구하고 필요로 하다. 뭐를? 아주 예의 바른 formula. 우리가 알고 있는 formula면 원래 무슨 뜻으로 알고 있어? Formula. 공식으로 알고 있지. 그죠? 여기서는 명사로 쓰였고 공식이 아니라 요렇게 하나 적어놓자. 형식적인 말. Polite 하니까 예의 바른. 그러면 아주 예의 바른 형식적인 말을 필요로 하는 그런 상황에서 어떤 이때 상황을 예를 들면 정상회담 이런 거 생각하면 된다. 각국의 정상들이 모여서 하는 회담 같은 거. 야, 각국의 정상들이 야 임마, 니 잘 있었냐 새끼야? 이런 얘기 못 하잖아. 그지? 잘 계셨는지요? 뭐, 아, 어땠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아주 예의 바른 형식적인 말을 필요로 하는 그런 상황이 있단 말이야. 뭐보다는, rather than은 뭐뭐보다, 뭐보다는 솔직한 말보다는, 즉 속내를 다 털어놓는 그런 예의, 아, 솔직한 말보다 그런 형식적인 말을, 예의 바른 형식적인 말을 필요로 하는 그런 상황, 상황에서. 여기까지 내용 정리됐지? 자, 갑니다. 언어는 뭐 할 수 있냐? Almost, 거의 모든 의사 전달하는 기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자, 다시 갈게. 언어라는 게 내가 여기 삼각형 해볼게. 언어라는 거는 자, 거의 모든 형식, 어, 형식이 아니라 communicative 하니까 의사 전달하는 형용사다. 의사 전달하는 그런 뭐를 기능을 잃다. 기능을 잃어버리면 못한다는 얘기죠. 맞니? 자, 쉽게 내용을 한번 볼게. 이쪽 보면 안 돼. 이쪽 봐야 돼. 자, 의사 전달하는 기능을 잃는다. 자, 조금 쉽게 가면 요렇게 적어 놓을래. 속내 전달 불가. 솔직한 말, 속내를 전달을 못한다. 뭐가? 언어는. 언어라는 게 솔직하게 내 속내를 전달을 못한다 느낌을 잡아줘. 한 달 전까지 정상회담 있기 한 달 전까지 트럼프가 우리나라 각종 뭐 수출 같은 거를 다 제약하고 출입국 금지를 했다. 그러면 속에서는 천불 날 수 있겠지. 열불 나겠지. 쥐새끼 지, 지 힘 믿고 우리 다 지금 전부 다 뭔가 금지시켰다. 굉장히 속에서는 막 이런 게 끓어오르거든. 끓어오르거든. 근데 이런 모임에서는, 해당 모임 상황에서는 언어가 뭘 못하냐. 솔직하게 내가 가지고 있는 내 감정, 요런 의사 전달하는 그런 기능을 잃는다, 못하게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즉 뭐만 해야 되는데? 예의 바른 형식적인 말. 이걸 우리가 더 쉽게 갈게. 뭐만 해야 돼? 예의 바른 형식적인 말. 그냥 입에 발린 말이야. 그냥 입에 발린 말. 이거는 속내하고 상관이 없지? 이거는 속내하고 상관이 없는 거야. 입에 발린 말만 해야 되지. 정말 내가 내 감정을 드러내는 그런 말은 못 한다는 얘기입니다. 됐지? 언어가 한계가 있다는 얘기다. 그 느낌을 잡아야 돼. 언어는 한계가 있다. 그러면서 갈게. 한계가 있으면 대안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사선 두 개. 여기서 이제 이런 상황에서 느낌이다. 자, 역사입니다. 음식이 뭐하냐? Take over. Take over. 여기서는 take over 하면 넘겨받다. 인수받다. 넘겨받는다. 언어는 분명히 한계가 있거든. 한계가 있다 보니까 정말 속내를 표현하는 데는 한계가 있다 보니까 다 못해. 언어는 기능을 못하거든. 그러니까 대안으로 뭐 해야 되냐? 음식이 그 역할을 넘겨받는다. 음식으로 이제 속내를 전달할 수 있다. 이 느낌 잡으면 끝이야, 이 질문은. 괜찮아? 어, 어떤 식으로 음식이 속내를 표현할 수 있습니까? 미리 얘기할게. 어차피 우리 시험 대비니까. 이게 어, 선생님, 음식이 어떻게 속내를 전달, 어, 전달할 수 있습니까? 쉽게 얘기하면 그거야. 내가 내 마음속에 일바 생각하는 사람, 이바 생각하는 사람, 삼바 생각하는 사람, 순서는 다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일바 생각하는 사람한테 제일 맛있는 거 주는 거야. 그 다음에 이바 생각하는 사람, 그 다음 맛있는 거, 삼바 제일 하등은 그냥 찌꺼기, 나머지. 그 다음에 인사할 때, 보통 만찬할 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계셨나요? 할 때 인사하는 순서도 보면 우리가 제일 일바로 생각하는 사람한테 인사를 먼저 건넨단 말이야. 오케이? 그런 면에서 그런 내용이 나중에 나와. 그런 내용이 나오거든. 그런 면에서 음식이 뭐하냐? 아, 그 역할을 넘겨받는다는 얘기야. 이해가? 말로는 표현을 다 못하지. 속에는 막 이런 거 올라오는데도 아, 트럼프 저 씨발로 개새끼야. 이런 속내가 있다 하더라도 다 표현을 못한다는 얘기야. 대신 음식으로 뭔가 제공할 때 뭐 맛있는 부위 또는 뭐 순서, 그 다음에 자리, 음식 만찬을 즐기면 자리 같은 거 있지. 주인공이 나야. 호스트. 호스트가 나면 내 바로 옆자리 누구 앉히냐, 나한테 또 제일 먼 자리 누가 앉히냐, 그런 그런 거 가지고 아, 이제 속내를 드러낸다는 얘기야. 그 얘기가 끝이야. 됐지? 갈게요. 갑니다. 자, Formal dinner. 전 세계에서 어떤 격식을 차린 만찬에서, dinner 하면 만찬. 갈게. 자, 하하. 구문이 하나 보인다, 그자? 가. 진짜 주어는 to send. 갈게. 중요한 사회적인 메시지를 verbally, 뭐야? Verbally. 부사인데 뭐야? 구두로. 구두란 얘기는 뭐야? 말이잖아. 그러면 얘는 아까 삼각형 잡았지, 아까. 언어. 그지? 그지? 똑같은 거다. 삼각형이다. 갈게. 중요한 사회적 메시지를, 이것도 속내야. 속내야. 니네 미국이란 나라한테 보내는 메시지 있지? 그런 메시지를 구두로 보내는 거는 보통은 적절해, 적절하지 않아. 적절해, 적절하지 않아. 적절하지 않습니다. Appropriate 하면 적절한 뜻인데 not이 있잖아. 적절하지 않습니다. 아, 나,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사회적 메시지, 어떤 속내를 말로 쓰는 다 할 수 있어, 없어? 트럼프 이리 와봐라, 새끼야. 니 왜 새끼 우리나라 지금 금지하고 지랄했냐, 새끼야. 이거 다 말로 얘기해? 말로 얘기해? 속에는 그런 게 올라오지만 말로는 얘기 못 하거든. 그지? 말로 하는 게 적절하다 뜻인데 not 있으니까 적절치가 못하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됐니? 간다. 그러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음식이 역할을 한다고 얘기했다. 자, 또 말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 그지? 말은 어떤데? 말은. 말은 어떤데? 언어. 아까 언어. 다 같은 맥락이야. 말은 어때? Bland 밑에 나와 있지? 건조하고 뭐 또는 부드럽고, 그지? 그 다음에 조심스럽게 뭐 되어져야 돼? 선택되어져야 돼. 공식 석상에서는 함부로 말하면 안 된다니까. 여러 정상들이 모여 있는데, 야, 트럼프 이 새끼야, 니네가 왜 우리나라 금지했냐 뭐 했냐 이런 말 절대 못 하거든. 그지? 자, 부드럽고 그 다음에 조심스럽게 선택되어져야 된다. 여기까지 됐지? 어. 역시 말에는 이런 부분에서는 한계가 있단 말이야. 속내를 전달하는데, 사회적 메시지를 전달하는데 한계가 있단 말이야. 갈까? 갈까? 갑니다. 자, 그러면서 갈게. 자, 더 많은 정보야. 무엇에 관한 더 많은 정보야? 실질적인 사회의 transaction 하니까. 원래 뜻은 우리가 뭘로 알고 있어? 거래인데 여기서는 사회적인 교류라고 할게.
자, going은 간단하게 dinner까지 해가지고 수식. 실제로 일어나는 사회 교류야. 자, going은 일어나다 느낌 잡아라. 어디서 일어나고 있니? 만찬에서. 만찬에서 있잖아. 아, 실제로 사회적인 교류에 관한 더 많은 정보야. 이때는 더 많은 메시지겠지, 그죠?